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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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합니다.
컨디션 좋을 때 온다더니 저러고 왔어요, 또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 하면서. 아니, 무슨 근데 못 물어봤는데 격렬한 운동을 했어요, 왜 다리가?
아니요, 아니에요. 그래서 저 제가 예전에 한번 뼈에 금이 갔었던 거는 저 연예인 축구 대회 있었잖아요.
예. 예.
어, 몸을 풀다가 뼈에 금이 갔어요.
아이고.
몸을 풀다가 뼈에 금이 갔어요.
아이고.
출전해서 뛰다가 금이 간 게 아니라 뭐 이렇게 몸 풀다가 어.
경기를 못 뛰었어요. 제가 알아요. 그래서 바로 병원에 갔던.
그때 한번 뼈에 금이 갔고.
몸 풀다가.
아, 그래서 운동을 좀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아파트 계단 올라가다가 <laughs> 너무 욕심을 냈나 봐요.
예. 예.
예, 예. 헛뛰다가지고.
아이고. 아, 계단 운동하다 헛디뎌서.
아. 예, 예.
아, 그렇습니다. 자, 첫 문제를 이제 풀어야 되는데 절친인 서경석 씨도 똑같이 초성을 뽑았어요. 예, 과연 서경석 씨는 십 단계 갔는데 어떻게 할지 말이죠.
끝내야 된다. 첫, 첫 번째 문제는.
모에카 잘할 수 있어.
초성 퀴즈. 이번 문제는요. 직업과 관련된 문제입니다. 직업. 화면에 나오는 단어와 관련된 직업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문제 나갑니다.
정답.
어, 이윤석 씨 빨랐어요. 정답. 오 초.
연예인? 어. 연예인?
어. 연예인. 정답입니다. 와. 정답입니다. 와.
오, 빠르다, 빨라, 역시. 아셨죠? 아셨죠?
네. 맞아.
역시 빠르다.
이윤석, 이윤석, 이윤석. 와, 여기서 이윤석 씨 늦었으면 탈락이었어요.
그러니까요. 어우, 심장이 두근두근하네요.
어, 저도 진짜 떨렸어요. 아, 미안해, 미안해.
럭키 바로 춘납, 바로 춘납.
이분들이 왜 이랬겠어요? 초반으로 다 뺀 거는 여기서 다 타, 탈락, 탈락시키려고 하는 거죠.
아, 그러려고?
어.
대신 여기만 넘어가면 또
그렇죠. 쭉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.
알베만 이기면 무주공산이야. 그냥 올라가는 거예요.